안녕하세요, 디야TV 디야입니다. 오늘은요 크로스파이어 워존이라는 게임을 한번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현재는요 튜토리얼을 하고 있는 중이거든요. 여러분들 여기 챕터 형식으로 진행되고 있고요. 우선은 퀘스트로 진행되는 점도 보여주고 있습니다. 메인 기지인 사령부를 업그레이드하는 심시티적인 부분도 존재를 하고요. 우선 여기 보면 연맹 시스템이 존재를 합니다. 길드라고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이런 식으로 오, 나라별로 존재를 하는구나. 브라질, 일본, 뭐 한국 쪽도 보여주고 있고요. 부대 정보를 보면요, 캐릭터가 두 개가 나와져 있는데요. 나타샤와 에바가 보여주고 있어요. 캐릭마다 별 등급이 존재합니다. 나중에 이 부분도 레벨업을 할 수 있는 부분이 있겠죠. 자, 또한 여기서 중급 장교 조각이라고 있는데 이런 거 사전예약 보상으로 주는 거거든요, 여러분들. 이렇게 눌러주고 식량에 관련된 부분, 뭐 달러, 뭐 여러가지가 있죠. 이런 것도 다 열어봅시다. 아, 또 이런 게 있네. 여기 보면은 기지를 지정한 위치를 이동시킨다. 연맹끼리 모여서 이렇게 기지를 구축할 때 이런 걸로 사용할 수 있고요. 자, 기지 이동권 말고 여러분들 여기 보면은 비자라는 부분이 있는데요. 이 부분은요, 내 기지 자체를 다른 서버로 옮길 수 있는 부분도 있습니다. 자, 쭉 한번 진행해 보도록 하죠, 여러분들. 전차 공장 해금하기, 이런 식으로 진행을 쭉 해갖고 해금을 해주고요. 이 부분을 또 업그레이드하는 부분으로 진행해 보도록 하죠. 자, 업그레이드 했으니까 전차를 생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런 식으로 심시티와 생산 이런 걸 통해서 아마 적들과 싸우는 부분, 영지를 토벌하고 많은 부분을 획득하는 부분으로 또 진행되는 것 같아요. 오, 이런 식으로 계속 하다 보면 챕터 클리어도 되는구나. 이제 챕터 두 번째로 넘어가 봅시다. 챕터가 넘어가면서요, 막혀있는 부분 이런 식으로 하나씩 열리는 부분이에요. 중간중간에 또 막혀있던 부분이 오픈되면서 스토리가 또 보여지네요, 여러분들. 자, 이런 것도 없앨 수 있고요. 가장 기본이 보병이기 때문에, 오, 보병도 멋있게 생겼네. 테러리스트는 빨간색으로 표시되나 본데요. 자, 출진! 공격! 아, 그냥 이런 식으로 싸우는구나. 그래, 좀, 좀 박진감 넘치게 싸우는 부분 없나?
웬열?
자, 광고 보고 보상을 획득할 수 있는 부분이 있고요. 그냥 일반적으로 획득할 수 있는 부분으로 나눠져 있습니다. 뭐 갑자기 좀비들도 나오네요. 자, 이런 식으로 오백 발을 가지고 이런 식으로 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 아, 요거는 아마 계속 이런 부분이 나오는 게 아니라 일시적으로 아마 나오는 부분이 아닐까 생각이 듭니다. 드럼통을 터트리면은 폭발하면서 애들도 죽일 수 있고요. 요즘은 소소하게 재밌게 할 수 있는 부분이 있네요, 여러분들. 자, 이 부분이 장교를 모집할 수 있는 부분이구나. 뽑기 쪽이라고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오, 장교에 관련된 부분이 이런 식으로 스토리로 나와져 있네요. 자, 여기 보시면은 클로라의 조각, 뭐 레이시 쭉 있죠, 여러분들. 올가, 진, 악셀. 자, 색깔이 존재를 하는 거 보니까 등급인 것 같아요, 여러분들. 각각의 장교마다 능력치가 있네요. 기지 내 자원 생산량 오십 퍼센트 증가, 뭐 최대 비용 이십오 퍼센트, 연구시간 최대 이십오 퍼센트 단축, 경험치 획득량 최대 삼십오 퍼센트 쭉 나와져 있죠, 여러분들. 이야, 요거 약간 신화 등급 같은 느낌의 색깔들이죠. 일반 애들 느낌하고 포즈 자체가 달라요, 여러분들. 모든 유닛 공격력 삼십 퍼센트에 모든 적 생명력 최대 삼십 퍼센트 감소에 모든 유닛 생명력 최대 삼십 퍼센트. 그러니까 한 군데 한 군데가 아니라 토탈에서 뭉뚱그려서 올라가는 부분들이 많네요, 여러분들.
자, 모든 챕터를 또 클리어하게 되면요, 새로운 챕터가 또 오픈이 되면서 해금되어져 있던 기지의 모습들이 또 오픈이 됩니다. 자, 이번에는 활주로 쪽으로 오픈해 보도록 하죠. 자, 이제 헬기를 한번 생산해 볼까요, 여러분들? 자, 헬기 역시도요, 등급이 다 존재합니다. 등급마다 능력치가 엄청날 겁니다. 공격력이나 이런 부분이 치명타율도 엄청 높고요. 공격력 차이 엄청난데요, 여러분들. 자, 이런 식으로 하나씩 하나씩 오픈하다 보면요, 자원적인 부분도 존재합니다. 농장, 제철소, 은행이라는 부분도 있기 때문에 하나씩 하나씩 또 건설을 해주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자, 여기도 눌러줘서 제철소도 건설하고요. 눌러도 눌러도 끝없이 계속해서 챕터에 관련된 미션이라든지 해야 될 것들이 엄청나게 방대하게 많네요, 여러분들. 오, 이건 뭐야? 조준하라고? 짱! 오호! 괜찮은데? 자, 이런 식으로 눌러주고, 야, 네 번째 챕터도 완료했습니다. 자, 테러리스트에 관련된 식량을 한번 뺏으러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서 거리가 있어요, 여러분들. 자, 이런 식으로 출진을 눌러주고요. 현재 몇 명의 보병들과 병력들이 출몰할 수 있는지 여기서 편성을 할 수 있는 부분도 존재를 합니다. 좀 화려하게 싸우는 모습이 좀 나왔으면 좀 더 재밌을 것 같은데 이 부분이 조금 아쉽네요. 또 다른 테러리스트에다가 또 출진. 야, 이거 레벨이 존재하는구나. 이 십구 레벨은 뭐야 이거. 와, 높은 애들한테 가면은 분명히 지겠죠, 여러분들. 자, 이렇게 해서 또 하나 챕터를 완료했네요. 자, 연맹까지 가입을 해봤고요. 자, 한 번 더 봅시다. 연맹에 관련된 부분은 전황, 지원, 뭐 축제, 연맹에 관련된 선물, 또 연맹 상점이 따로 있고요. 연맹에 관련된 출석에 관련된 보상이 또 따로 있네요, 여러분들. 이렇게 출석 체크해주고, 출석 체크를 많이 하면 많이 할수록 출석에 대한 보상이 쭉 있습니다. 연맹 선물 받아주고요. 또한 지원에 관련된 부분 모두 지원 이렇게 눌러주고, 또 연맹 연구가 따로 있구나. 아, 기부를 통해서 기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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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부. 연맹까지 가입을 해서 쭉 진행을 해봤는데요. 이런 식으로 심시티하고 하나씩 하나씩 해금해 나가고.